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봉길의사숭모회 회장 윤용. 오늘은 매헌 윤봉길의사숭모회 성명서 문재인 깜빵으로 이런 내용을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삼 개월 후면은 문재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막강한 공무원 조직, 문재인이가 이렇게 이용해 먹고 저렇게 이용해 먹던 공무원 조직, 문재인 곁을 떠납니다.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문재인이가 손발처럼 부려먹던 경찰, 검찰 조직, 문재인 곁을 영원히 떠납니다. 이로 인한 아쉬움들이 문재인에게 닥쳐오기 때문에 문재인은 몸을 겨눌 수 없는 고통에 휩싸여 있다는 것이 문재인이가 요즘에 티비에 나올 때 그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파도처럼 밀려오는 충격, 공허함, 말로 표현 못할 겁니다. 더욱 끔찍한 일은 문재인의 죄를, 잘못을 깔끔히 덮어주고 숨겨주던 지상파 방송, 문재인의 곁을 완전히 떠나게 됩니다. 그뿐인가요? 문재인의 보디가드 노릇을 하던 국회, 문재인을 떠나게 됩니다. 문재인의 수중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됩니다. 산더미 같은 금은보화가 어느 순간에 사라질 때 그 충격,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문재인이 그런 충격을 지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보호막이 완전히 사라짐으로써 문재인이가 대통령직에서 끝날 때 여기저기에서 엄청난 사건이 터질 겁니다. 뭐를 의미합니까? 문재인 깜빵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문재인은 갈 데가 없습니다. 깜빵으로 가야 됩니다. 이럼에도 이 마지막 짧은 기간을 회개하고 국민에게 용서를 빌기는커녕 국민과의 대화 같은 가짜 대화 이런 걸로 파도처럼 밀려오는 엄청난 충격을 모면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못합니다. 문재인의 마지막 갈 곳은 깜빵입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오늘은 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발표하는 성명서 문재인 깜빵으로 이런 방송을 보내드렸습니다. 이 내용 많이 퍼뜨려 주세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죽어도 바른 말하는 매헌 윤봉길 의사 숭모회 회장으로 있는 윤용입니다. 감사합니다.